안녕하세요. 일본 썰 푸는 남자입니다. 무더위가 계속되는 한여름의 일본에 좋지 않은 뉴스로 하루 종일 티비와 신문이 도배되었습니다. 현재 일본은 전국적으로 장마 시즌입니다. 도쿄의 남서쪽에 위치한 시즈오카현 아타미시에서 연일 계속되는 폭우로 인해서 산사태가 발생, 그 영향으로 수많은 집들이 붕괴되고 손상되고 그 과정에서 이십여 명이 넘는 사상자가 발생한 것입니다. 건물 아래에 깔려서 생사 여부 확인이 불가능한 사람, 행방불명인 사람, 현장에서 사망, 중상 등이 확인된 사람 등 수많은 사람들이 인명, 재산 피해를 입었습니다. 연일 이어지는 폭우로 토지가 부드러워지거나 지반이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 그 위에 또 엄청난 폭우가 쏟아지면서 나무들, 건물의 잔해들이 경사면을 따라 흘러내려왔습니다. 그 속도 또한 약 시속 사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속도라서 사람이 도망가려고 해도 어찌할 방도가 없는 속도로 마을을 덮쳤기 때문에 보다 큰 피해로 이어졌습니다. 아타미시는 신칸센역이 지나는 역이기도 한데요. 폭우는 산사태 영향으로 움직였다 멈췄다를 반복하면서 엄청난 지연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라 승객들도 발이 묶여있는 상태입니다. 현재는 소방, 경찰, 자위대 등 모든 인력을 동원하여 구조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구조 과정에서 사망이 확인되는 등의 안타까운 소식도 들리지만 무사히 구조되었다는 좋은 소식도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즈오카현 지사도 구조를 최우선에 두고 최대한 빠르게 더 큰 피해가 없도록 노력하겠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하지만 더욱더 걱정되는 것은 이 폭우가 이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주말을 시작으로 다음 주 내내 또 비 예보가 되어 있으므로 더 큰 피해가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있습니다. 자연재해의 무서움을 다시 한번 실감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보다 많은 인명피해, 재산피해가 일어나지 않도록 최대한의 사전대책을 함으로써 앞으로는 안타까운 소식이 들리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 사망자가 나오지 않기를, 부상을 당한 사람들은 하루빨리 회복하기를, 아타미뿐만이 아니라 이번 폭우로 인해 일본 전국에 피해자가 나오지 않기를 바라는 저란 사람은 일본 썰 푸는 남자입니다.